탕후루를 저녁으로 먹어? <laughs> <laughs>
아이헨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없어? 기다려봐. 뭐가 있을까? 내가 자주 먹는 거. 지금 먹고 싶은 거는 고민 중.
걱정 마세요.
초밥 나쁘지 않다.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초밥 어때요? 초밥? 초밥. 초밥도 있고 돈가스 덮밥도 맛있겠다. 돈가스 덮밥도 있고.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죠.
피자는 너무 헤비한가?
눈은 흔들리지 않고 손은 떨리지 않게. 공격 시스템 향상.
아, 목 아파.
I'm Dinah Zaita.
김치볶음밥도 맛있겠다.
아직 강화하고 있어요.
초밥? 오케이 오케이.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뭘 부순 거야?
불편한 곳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여기 적입니다.
여기 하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에.
자, 일어나세요.
또.
지원이 필요해요.
헐, 씨발 너무 좀.
치유의 물결, 연결.
그만! 그만!
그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그만해! 그만. 너무 무서워.
고향감을 느껴볼 적이 있습니다. 부르셨나요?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
설마?
일이 이렇게 되어 유감이에요.
씨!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두 번째 기회로군요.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위도우 빼, 제발. 아, 위도우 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불붙었어요.
앞으로 나오시지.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뭐 우리 궁 없냐?
적이 더 많습니다. I'm Dinah Zaita.
빠른 도망. 나오기만 해.
저기 뒤에 조심하세요.
고마워 이제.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거점을 잃었습니다.
감사해요.
전 소중하니까요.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훅 조심해라.
강화 개시.
이 새끼 벽 타고 올라올 것 같은데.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겐지 아직 저기 있어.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어디 있게? 아, 오, 노노노노노노. 열받네.
부르셨나요? 저쪽입니다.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치유의 물결, 연결.
위도우가 많이 나올까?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아니, 피가 안 차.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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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씨, 먹어버렸잖아!
낫네요. 서두르는 편이 좋겠네요. I'm Dinah Johnson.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릴게요. 영웅 죽지 않아요. 우리가 힘을 합치면 많은 걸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당신 곁에 있어요.
아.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여기 적입니다.
응? 오케이, 잡았네. <laughs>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부르셨나요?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우리가 실적으로 밀립니다. 고마워요.
아, 우, 아, 우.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잠깐만, 잠깐만. 들어갔다 나올게. 기다려보세요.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수호 천사가 왔습니다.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아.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제가 없으면 어쩌려고 그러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씨. 너무 앞으로 가는 거 아니야? 어?
공격력 상승.
나이스.
이쪽입니다.
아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뭐지? <laughs> 어?
어디 숨어드릴게요.
튕겨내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강화 개시.
I'm deiner Seite.
저쪽이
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
전부 처형.
라인하르트.
Personne ne 나머지
저쪽입니다.
아, 위험해.
놈도 가져가겠어.
계속 강화를 유지합니다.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여기 저기야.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이렇게 잘 땀? 수상해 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힘이 느껴지시나요?
뭘 자꾸 아니래. 힐 주지 말라고?
당신 곁에 도움이 되었을까요?
그래.
이게 팀워크의 위력이죠. 저격수예요.
어?
조심하세요.
어디? 나 못 봤는데 넌 어떻게 봤냐?
저 불 붙었어요.
위치가 이러고 있다가 조금이라도 죽어버리면은 망해버리는 위치거든요.
진찰을 시작합니다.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다행이다.
앞으로 나오시지.
와, 안 죽는 거 봐.
점수 0대 2. 공수 변경.
뭐죠? 저 게임 방송 안 키고 할 때? 혼자만 하냐고요? 안 하지. <laughs> 방송이라도 하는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제가 봐드리겠.
제가 지원해드리죠.
노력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약간 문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안 해. 진짜 안 해. 저 조용히 게임해요.
가까이 계세요. 너무 멀리 계시면 살려드릴 수 없으니까요.
한마디도 안 해, 나 게임하면서. 해도 속으로 하지. 아니야, 비명도 안 질러. 진짜로.
탈론이 또 임무를 실패했다 들었는데 실력이 녹슬었나?
나머지 놈도 쏴버리기 전에 조용히 있어.
그래도 내가 더 잘 쏠걸.
정말 조용히 게임합니다. 아무도 없으면. 혼자 할 때.
힘을 더 원하시나요?
4, 3, 2, 1.
속으로 욕은 안 하고 그냥 아, 게임 진짜 이러니까 게임이 망했지 이런 생각은 하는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휴, 이러니까 게임이 망했지 하면서 그냥 게임 끔 그러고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안 한다 거지 같아서.
힘을 솟아해드리죠.
뭐 무서운 걸.
부르셨나요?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
아이씨 새끼 봐라. 레일건은 나한테 쳐 쏘는 거 봐. 맥크리랑 싸우고 있으면서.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알았어요.
도착했다.
자, 일어나시죠. 제가 지원해드리죠.
못 재고 있는 거야. 아무도 없는데. <laughs> 36이냐고? 자, 죽고 싶으세요? 혹시? 죽고 싶으시면 그런 말 하세요.
힘이 느껴지시나요?
계속. <laughs>
잠깐이면 될 겁니다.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진찰을 시작합니다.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이 대상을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
무슨 데미지? 응?
공격력 상승.
결국 쟤한테 죽었다고?
공격받고 있어요. 이건 좋지 않네요.
또 아다리 안 맞네 이거.
당신의 곁에 있어요.
Personne ne chape.
곧 아니네. 뭔 소리야. 야, 36살 되면 10년 이상은 더 있어야 돼.
완전히
말이 되는 소리를, 말이 되는 소리를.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꺼져. 아싸, 내가 공 뺐다.
아무 다이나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메르시 캐리.
힘을 증폭해드리죠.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제가 지켜드리겠어요.
저거 어쩔 건데 저거. 솜브라, 저걸 잡아, 저걸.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아, 어디 숨었나. 좀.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그래. 네 멋대로 해. 난 갈 거야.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응? 안 맞아?
강화 개시.
오, 드디어 나왔다.
화물을 계속 움직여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이거 어딨어? 잠깐만.
제가 되살릴 수 있어요. 그렇게 가진 않겠어요. 당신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어? 괜찮음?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나와, 나와, 나와!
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 저 불 붙었어요. 부르셨나요? 역량을 끌어올렸어요.
호호호호. 빨리 와라! 기다려. 그래.
제가 일으켜드리죠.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잠깐이면 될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강화 개시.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다리가 왜 저러냐.
적이 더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고마워요. 진찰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낄 순 없는 걸까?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움직여야 우리도 움직일 수 있어.
이 정도는 제가 고칠 수 있어요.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I'm Dino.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와우. 그 공이야 알지?
힘을 증폭해드리죠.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파도 있네? 한두도 나와버렸네.
제가 고쳐드리죠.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나갈 수가 없네. 이게 뭐 게임이야 이게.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화물을 옮기는 중입니다. 죽지 않아요. 저기 있습니다. 역량을 끌어올렸어요.
으!
저 완전히 집중.
그거? 와우.
죽지 않아요.